초등학교 때 해나 이걸 내가 대학교 돼서 입었다. <coughs> 오늘은 추석을 맞아서 스케이트장에 가볼 거예요. 내가 생각해도 약간 미친 거긴 한데 오늘 옷도 옛날 <laughs> 선수 때 입었던 것처럼 나랑 비슷하게 입었고 중일 때 발레했으니까 일, 이, 삼, 일, 이, 삼 한 팔 년 만에 가는 건데 그냥 넘어지지만 않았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친구 만나러 갈게요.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늦게 왔어요. 저기요, 이러, 저기요.
잠깐만.
선수에게 시간, 시간 엄수는 생명이라고요.
<laughs>
어? 이러면 코치님한테 혼난다고요.
말 말이 없어. 혜인 씨, 이 트렁크는 뭐예요?
이 트렁크는 제가 <laughs> 진짜 옛날에 갖고 다니던 트렁크.
여기 안에 뭐 들어있죠?
여기 안에 스케이트랑 뭐 날집이랑 수건이랑 장갑이랑 옷이랑 뭐 여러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어, 되게 전문적으로 챙겨오셨네요.
<laughs> 이왕 찍을 거 제대로 찍어야지.
<laughs> 어? 피겨 선수 권혜인 씨 아니세요?
아,
저기요. <laughs>
아, 저 지금 연습해야 되는데 늦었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아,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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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너무 힘들어요. 어제, 어제도 새벽까지 대관 연습하고 오늘도 새벽에도 연습하고 집에 가서 방법도 없어요.
피겨 유망주라고 하시던데 그 말이 사실인가요?
아, 차마 제 입으로 말하긴 좀 부끄럽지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 목동 아이스링크장에서 <laughs> 차세대 김연아를 볼 수 있는 거죠?
아, 오늘 화려한 트리플 살코? 트리플 룹까지는 제가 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지하, 지하, 지하.
지도 저의 스케이트 실력을 보러 왔네요.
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좋아요, 좋아요. 지상에서 하고 싶은데 지하로 내려가래요. 아마 며칠 전에 공연에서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여기서 스케이트 갈아 신었는데. 자,
근데 이거는 지금 그냥 놔두죠?
를 할게요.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때 신, 초등학교 때 신던 스케이트고요.
예쁘다.
사실 맞을지 모르겠어요. 맞을 거야. 근데 발은 원래부터 컸으니까. 귀엽죠, 이거?
와, 예쁘다.
이거 이제 보관할 때 하는 천, 그 다음에 이거는 들어가기 전에.
음.
왜냐면 날이 상하거든. 그냥 맨 바닥에 하고 다니면.
아.
그래서 끼는 날집이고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집 들어갈 때 날을 닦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상하세요? 그러니까 녹슬어서. 그래가지고 얼음 닦는 거고, 이거는 저와 <laughs> 언제나 함께하는 삼각대, 그리고 대망의 제가 초등학교 때 입던 와우, 권혜인.
와.
이거 들어갈까? 일단 스케이트는 단단하게 해줘야 해요. 사실 걱정되는 게 이거 제가 이 날, 스케이트 날을 안 간 지 한 팔 년 됐거든요? 근데 스케이트 날 원래 잘 갈아줘야 돼요.
응.
되게 그 엣지가 중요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넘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넘어질 수도 있죠? 아니 그냥 탈 때는 괜찮은데 점프나 그런 거 사실 못할 것 같아.
응.
이렇게 밑밥을 깔아두기. 난 솔직히
<laughs> 지금, 지금 자신 없어 하는 것 같은데?
아, 야, 팔 년, 팔 년이 지났어. 나는 이 옷이 맞는다는 게 더 신기하다. 근데 이때 진짜 어렸을 때 내 발이 컸나 보다. 지금은.
권혜인.
Yes. 그래서 바지는 버리고 상, 뭐 윗도리는 놔뒀는데 오늘 입을 날이 왔네. 사실 내가 입을 줄 몰랐어.
음. 야, 근데 너 진짜 선수 같다.
아, 그래? 저 선수예요.
응.
들어가서 전, 진짜 철푸덕 넘어지는 거 아니야? 먹는 거 끝! 옷을 다 갈아입었고요. 제 옆에는 제 사촌 동생이 따라왔어요. 내가 언니 훈련할 때 귀찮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음.
너 들어가서 나 아는 척 하지 마.
넘어뜨릴 거야.
스케이터. 와, 이 초등학교 때 입은 옷이 맞을지 몰랐다. 들어가 봅시다.